올해 농업 분야 국정감사가 23일 열린 종합감사를 끝으로 막을 내렸습니다. 이날 국감장에선 지난해 급락한 농업소득을 두고 농정 당국에 책임을 묻는 목소리가 이어졌는데요. 국회 농해수위 의원들은 정부가 지방소멸 위기를 막기 위해서라도 농업소득 확대 방안을 서둘러 마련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호철 기자가 전합니다.
국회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원회가 23일 주요 농업기관을 대상으로 종합국정감사를 실시했습니다. 이날 국감장에선 지난해 급락한 농업소득을 두고 농정당국에 책임을 묻는 목소리가 이어졌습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2021년 1,296만 원을 기록한 농업소득은 지난해 948만 원으로 급락했습니다. 이는 2000년 농업소득인 1,089만 원에도 미치지 못하는 수치입니다.
윤석열 정부의
이에 대해 신정훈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줄어드는 농업소득은 곧 지방 소멸의 원인이라며 농정당국이 책임감을 갖고 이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윤석열 정부 하에서 농업인의 쌀 소득에서만 최소한 1조 원 이상의 농업 소득이 빼앗긴 셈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지방 소멸의 주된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책임이 누구의 것이든 소득 감소로 인한 농민들의 고통은 함께 공감해야 합니다. 그래야 윤석열 정부를 선택한 국민들에 대한 책임과 의무가 아니겠는가.
이날 국감장에선 지난해부터 지속된 농지거래 감소로 농지를 소유한 농가들의 피해가 확대되고 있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박덕흠 국민의힘 의원은 농지 취득 과정에서의 까다로운 심의 과정이 농지거래를 위축시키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며 농지거래 위축은 농민들의 자산 감소로 이어지고 귀농 귀촌 확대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만큼 현행 농지법을 개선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생계를 위해서 농지를 내놔도 사가는 사람이 없다는 이야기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저는 현행 농지법이 인구 소멸 지역, 농촌의 현실을 좀 반영을 해야 되지 않나.
예, 한 말씀
최근 빠르게 확산하고 있는 소바이러스성 질병인 럼피스킨병의 신속한 차단을 주문하는 목소리도 이어졌습니다.
감소에도 해당이 되죠.
홍문표 국민의힘 의원은 럼피스킨병의 확산 속도가 심상치 않다며 방역당국이 바이러스 차단에 만전을 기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TV를 보고 또 우리 인접 이게 상당히 급속도로 지금 전파가 되고 있죠.
네.
좀 만전을 기해달라는 부탁을 드리고요.
하여튼 총력 대응하고요.
이에 정황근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은 럼피스킨병 확산을 막기 위해 총력 대응하겠다며 발병과 관련해 농가의 책임을 묻지 않고 소 살처분에 대해서는 100% 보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MBS 이호철입니다.